어벤져스 쓰리 인피니티 워 이전까지 타노스가 지구를 침공하지 못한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지구를 수호하는 최강의 Sorcerer Supreme 에인션트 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엠씨유 세계관 내에서 절대적인 강함과 뛰어난 혜안을 가졌던 에인션트 원이지만 닥터 스트레인지는 스승보다 더 뛰어난 마법사로 이야기가 됩니다. 왜 스승인 에인션트 원조차 닥터 스트레인지를 더 높게 평가하는 걸까요? 지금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본 영상은 어벤져스 포 엔드게임의 스포를 담고 있습니다. 마블 세계관 내에서 등장하는 히어로 중에서도 오딘만큼이나 손에 꼽힐 정도로 강력한 힘을 자랑하는 Sorcerer Supreme 에인션트 원. 하지만 이번 어벤져스 포 엔드게임에서 프로페서 헐크와의 대화에서 닥터 스트레인지의 결정을 매우 신뢰하며 본인보다 더 뛰어난 최고의 마법사라고 치켜세우며 설명하였습니다. 과연 닥터 스트레인지의 어떤 면이 최고의 마법사 에인션트 원보다 뛰어난 걸까요? 닥터 스트레인지 솔로 무비에서 에인션트 원은 다크 디멘션의 힘을 빌려 영생을 얻어 엠씨유 메인 세계관의 수많은 위협을 막아내지만 결코 도르마무를 제압하거나 그 힘을 능가하지는 못하였고 수많은 위협을 막아내며 칠백여 년이란 기나긴 시간을 살아왔으나 본인의 죽음 이후의 미래를 내다보는 예지 능력까지는 얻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닥터 스트레인지의 경우 무엇보다 여타 마법사들에 비해 우수한 점은 기본적으로 매우 명석한 두뇌와 함께 유연한 사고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우선 닥터 스트레인지는 에인션트 원이 칠백여 년을 살아오면서도 감히 범접하지 못했던 다크 디멘션의 절대적인 신 도르마무를 굴복시켰습니다. 기존의 Sorcerer Supreme이던 에인션트 원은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도르마무를 굴복시켰는데 캐실리우스가 언급한 시간과 죽음마저 초월하는 다크 디멘션이라는 이 한마디에 닥터 스트레인지는 아이디어를 얻어 끝모를 근성으로 도르마무와 평화협정을 얻어내면서 손쉽게 다크 디멘션의 능력을 야금야금 훔쳐서 쓸 수 있는 능력을 얻어냅니다. 그리고 어벤져스 쓰리 인피니티 워에서 타이탄 행성에서 타노스와의 결전을 앞두고 닥터 스트레인지는 아가모토의 눈의 힘을 이용하여 어벤져스가 타노스에게서 승리할 수 있는 미래를 보고 오는데 승리가 가능한 경우의 수가 무려 천사백만 분의 일입니다. 앞선 도르마무의 타임루프와 이번 인피니티 워의 공통점은 바로 수천 수만의 미래를 반복해서 견뎌낼 만큼 엄청난 정신력을 닥터 스트레인지가 소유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인션트 원은 아가모토의 눈을 이용하여 미래의 닥터 스트레인지가 자신의 제자가 될 것이고 아가모토의 눈을 전수받게 되며 프로페서 헐크가 양자 터널을 통해 과거로 올 것까지도 모두 알고 있었으나 닥터 스트레인지가 타노스에게 타임스톤을 넘겨준 이유, 즉 본인의 죽음 이후의 미래까지는 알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닥터 스트레인지는 타노스의 핑거 스냅으로 인해 본인이 희생된 이후 아이언맨의 희생으로 타노스를 무찌를 수 있다는 미래까지도 내다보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즉, 정리하자면 닥터 스트레인지는 마법사로서의 잠재력은 물론 수많은 마법서적을 수개월 만에 통달하는 완전 기억 능력과 엄청난 지구력과 인내심, 그리고 그만의 특출난 유연한 사고방식까지 갖추어 우주 최강의 소서러 슈프림의 자리까지 올랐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과연 에인션트 원이 타노스와 전투를 했다면 타임스톤을 넘겨주는 경우의 수를 생각할 수나 있었을까요? 어벤져스 사 엔드게임 이후 개봉이 예정되어 있는 닥터 스트레인지 투에서는 또 얼마나 엄청난 능력으로 우리들의 감탄을 자아낼지 기대해보겠습니다.